안녕하세요, 리솔루트입니다. 트레이딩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입도 익절도 아닌 손절입니다. 손절은 트레이딩이라는 게임에 지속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도구이기 때문이죠. 손절을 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 가지 방법들을 섞어 만든 손절 방법까지 총 네 가지의 손절 방법을 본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손절이 무엇일까요? 이 세상의 어느 위대한 트레이더도 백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지 못합니다. 필수적으로 몇 번씩은 틀리는 것이죠. 따라서 내가 예측한 가격이 틀렸을 때를 항상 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손절이라는 기술을 이용하여 내가 틀렸을 때를 대비하는 것이죠. 가격이 우리는 저점에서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매수 진입을 하죠. 분석한 대로 가격이 상승할 경우 우리는 수익을 쟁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하락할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계좌에는 마이너스가 발생하죠. 가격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로 한 번에 가지 않습니다. 가격은 경로를 가지기 때문이죠. 즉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갔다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갔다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 도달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 어차피 가격이 한 번에 큰 손실로 가는 게 아니라면 큰 손실로 가는 길에 약간의 손실을 감수하고 포지션을 정리하면 되지 않을까? 즉 내 예측이 틀린 것 같은 부분에서 진입했던 포지션을 미리 정리, 손절해버리는 것입니다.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요. 만약 손절을 하지 않았다면 자본 손실률이 십오 퍼센트에 도달했을 것입니다. 오 퍼센트에 하락하는 것이 십오 퍼센트 하락하는 것보단 나아 보이지 않나요? 정확히 이러한 이유 때문에 손절을 하는 것입니다. 손실을 줄이기 위하여. 사실 손절에는 더 많은 기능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단한 수준에서는 미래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라는 불분명함을 제거하기 위하여 손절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분석한 범위를 벗어날 경우 어떻게 될지 모르는 도박 같은 상황이 만들어지니 바로 도망가는 것이죠. 확실한 것은 손절을 하지 않는 것이 수익성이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backtesting을 돌려보면 손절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수익성이 더 높습니다. 하지만 분석되지 않은 상황에서라는 불분명함에 의존하는 것은 로또를 사는 것 또는 도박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저희는 통계적 이점을 이용하여 트레이딩을 하는 것이지 동전 뒤집기를 하는 것이 아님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손절의 중요성에 대하여 좀 더 다뤄보겠습니다. 가장 큰 기능은 리스크 관리입니다. 간단하게 내일도 모레도 지속적으로 트레이딩을 하기 위하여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시장은 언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릅니다. 이 때문에 발생할지 모를 변수를 항상 대비해야 하죠. 그리고 가장 간단한 방법은 우리가 모르는 상황이 펼쳐질 경우 손절을 하는 것입니다. 트레이딩은 본질적으로 카지노에서 도박을 하는 것과 비슷하거나 또는 똑같습니다. 다만 카지노는 돈을 잃도록 승률이 사십팔 퍼센트 정도로 설계가 되어 있다면 트레이딩은 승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상태에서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통계적 이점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트레이딩은 도박과 다를 게 없습니다. 간단한 예시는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맞출 수 있는 동전 뒤집기를 하는 것과 똑같죠.
그래서 실제로 동전 뒤집기를 엑셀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았습니다. 승률은 칠십 퍼센트로 설정하였으며 뒤집는 횟수는 이백 회 정도로 설정하였습니다. 이백 회에 달성하였을 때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승률이 되었다는 점을 보실 수 있죠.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강조하기 위하여 초기 자본은 이천 달러, 일 회당 거는 액수도 이천 달러로 설정하였습니다. 결과는 흥미롭게 일 회 만에 돈을 전부 잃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즉 아무리 좋은 승률을 가지고 있어도 몰빵을 할 경우 돈을 전부 잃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장기적인 자본 상승률을 보면 전략 자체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승률을 낮추고 일 회당 거는 금액을 낮추었습니다. 승률을 오십오 퍼센트 정도로 낮추고 초기 자본은 이천 달러, 일 회당 거는 액수는 이백 달러로 말이죠. 그럼 초기에는 돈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결론적으로 돈을 벌 수 있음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즉 승률이 오십오 퍼센트밖에 안 됨에도 불구하고 돈을 벌 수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죠. 따라서 올바른 트레이딩 전략을 가지고 계시다면 시장에 계속 참여를 하실 수 있어야 돈을 벌 수 있을 가능성이 생깁니다. 언제 트레이딩 전략이 수익을 가져다 줄지 모르기 때문이죠. 일명 전략을 존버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최악의 경우를 항상 대비해야 합니다. 시장에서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이죠. 이천팔 년 경제 대공황 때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다고 가정해봅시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나요? 또는 많은 분들이 겪으셨을 이천십팔 년 말에 비트코인을 보유하셨다면 자본 감소율이 사십육 퍼센트를 겪으셨을 겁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전부 피하기 위하여 손절은 트레이딩을 할 때 필연적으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손절 방법은 고정손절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손절 방법이죠. 포지션 진입과 동시에 고정된 가격에 손절을 설정합니다. 따라서 진입을 하기 전에 손절을 어디에서 할지 정해둬야 하죠. 그리고 포지션이 익절 또는 손절이 될 때까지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칠천오백 달러이고 매수 진입을 하셨다면 동시에 칠천 달러에 도달하면 손절할 것을 정하고 스탑 주문을 칠천 달러에 걸어둡니다. 즉 진입과 동시에 손절을 거는 것이죠. 그림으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구간에서 매수 진입을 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진입과 동시에 손절을 어디에서 할지 정하고 스탑 주문을 미리 걸어둡니다. 그러면 가격이 하락하여 손절을 건드리는 순간 포지션은 자동으로 청산되죠. 실제 예시로 보겠습니다. 만약 위 가격에서 추가 상승할 것 같아 매수 진입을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진입과 동시에 손절을 어디에서 할지 정해뒀으며 스탑 주문을 통하여 손절을 설정해둡니다. 만약 저희가 예측한 대로 가격이 움직이지 않아 가격이 손절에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을 정리합니다. 본 예시에서는 익절을 넣지 않아 손절이 손실만 되고 안 좋기만 해 보이지만 익절도 같이 있다면 포지션 진입 후 손절 또는 익절, 먼저 되는 쪽에 따라 손실 또는 익절이 결정되는 것이죠.
다음 알아볼 손절 방법은 추적 손절입니다. 흔히 트레일링 스탑이라고 많이 불리는 스탑이죠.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손절 방법인 포지션 진입과 동시에 가격의 손절을 설정해야 합니다. 다만 추적 손절은 가격이 우리가 원하는 유리한 방향으로 움직임과 동시에 손절도 점차 올립니다. 즉 매수 진입을 하였다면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손절을 올리고 매도 진입을 하였다면 가격이 하락함에 따라 손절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올린 손절은 다시 내리지 않습니다. 고정 손절과 동일하게 가격이 설정한 손절을 건드리면 포지션을 정리합니다. 추적 손절은 가격이 유리한 방향으로 가면 갈수록 보유하고 있는 포지션에 대하여 리스크가 줄어드는 시스템입니다. 즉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손절이 자동으로 짧아지는 것이죠. 그림과 같이 처음 손절을 설정할 때에는 고정 손절과 똑같습니다. 진입과 동시에 손절을 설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격이 어느 정도 상승할 때까지는 손절을 변경하지 않습니다. 가격이 추세를 형성하려면 시간이 걸릴 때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다 가격이 실제로 상승하게 되면 손절도 가격이 상승하는 것에 맞추어 올려줍니다. 즉 고점을 기준으로 가격이 올라가는 만큼 손절도 올려주는 것이죠. 만약 가격이 더 이상 고점을 높이지 않는다면 손절도 높이지 않습니다. 단 한 번 올린 손절은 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손절선 아래로 내려간다면 포지션을 정리하는 것이죠. 즉 손절의 기능과 익절의 기능 두 가지 전부 가지는 손절 시스템입니다. 현재 리솔루토에서 운영하는 비트코인 알파 전략입니다. 손절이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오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하락하여 손절 아래로 내려가면 매도를 하시는 겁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방법은 시간 손절입니다. 영어로는 타임 스탑이라고도 부르죠. 아마 굉장히 생소한 개념일 텐데 데이 트레이딩 또는 사이클을 이용하여 거래하실 경우 예측할 수 있는 미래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즉 현재 스무 개의 캔들을 이용하여 분석을 한다면 미래 스무 개의 캔들 정도를 예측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십 캔들 이후의 미래는 불분명한 상태가 됩니다. 이 때문에 시간 손절을 설정하는 것이죠. 시간 손절도 포지션 진입과 동시에 고정된 시간을 정하여 손절을 설정합니다. 아쉽게도 내장되어 있는 주문 기능은 없어 직접 해당 시간에 나타나 포지션 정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림으로 간단하게 나타내면 이와 같습니다. 만약 매수 진입을 하셨다면 미래의 어느 특정 시점에 손절을 거는 겁니다. 따라서 가격이 그 시간까지 어떻게 움직이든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다가 설정한 시간에 도달하면 포지션을 정리합니다. 이제 본 영상의 핵심인 유동손절입니다. 시간 손절과 추적 손절을 합친 개념으로 포지션 진입과 동시에 고정된 가격과 시간 손절을 설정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모델은 이와 같습니다. 고정된 손절을 걸고 고정된 시간 손절을 겁니다. 두 가지 손절 방법을 한 번에 사용하는 것이죠.
가격이 설정한 가격 아래로 하락하면 포지션을 정리하며 가격이 설정한 시간에 도달하면 포지션을 정리합니다. 이와 같은 전략은 단기 트레이딩을 하실 때 매우 유용합니다. 추세 추종 매매를 하실 경우 이와 같은 매매법 사용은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추적 손절 모델까지 추가하여 세 가지를 전부 혼합된 손절 모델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고정된 손절로 시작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손절을 올립니다. 사진을 보면 고점을 높이지 않는다는 점을 확인해 보실 수 있죠. 즉, 가격이 상승하지 않아도 시간이 흐름에 따라 손절을 높여 시간에 대한 성분을 고정 손절에 추가합니다. 가격이 시간이 지나도 너무 움직이지 않을 때를 대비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격이 상승하면 추적 손절처럼 손절도 같이 올려줍니다. 가격이 유리한 방향으로 갈수록 리스크가 줄어드는 모델이죠. 여타 손절과 똑같이 가격이 이 선 밑으로 내려오면 포지션을 정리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손절 모델링이 좋은 이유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별도의 익절 모델은 따로 만들 필요가 없어 추세 추종 전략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여러가지 손절 방법들과 모든 손절 방법을 하나로 합친 유동 손절 모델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자신이 현재 구상하고 있는 트레이딩 전략에는 어떤 손절 방법이 어울리는지 어느 정도 느낌이 오실 겁니다. 또 손절을 걸지 않고 거래를 하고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손절을 추가해 보시는 것이 어떠한지요. 본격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손절을 설정하는지는 소개시켜드리지 않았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솔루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